주일이 형 들어온다 해놓고 안 들어오네.
주일이 언급하지마. 미성년자 타투해줘가지고 지금 구치소 가 계세요 여러분들. 언급 자제 부탁드려요. 아까 면회 갔다 왔거든요.
누구?
수염 많이 자랐던데 주일이 형.
주일이 형 뭐 교도소 갔나? <laughs> 누구야?
와, 키티 목소리였는데?
어, 약간 그런, 맞는, 그런 거 같은데?
팀보 안 오고 그냥 레디하는 클라스 씹새끼. 잠수 오지게 타겠다.
밥 먹고 있을 수도 있어. 선생님 전파와서.
아니 잠수 봐봐 씨발 뭐하는 거야.
아니, 홀 모른다니까? 먹어봐.
아니 그냥 좀 준비를 하고 하던가. 미친 새끼라니까. 맨날 준비도 안 되는데.
아이, 씨발, 조용히 해. 또 벌써 시작하더라.
1기, 1기.
아니, 맞잖아. 내 말 뭐 틀려?
1기, 1기, 1기.
필, 이제 필, 이제 필.
1, 필다.
나이스. 상기 빗다, 다운, 빗다, 다운.
에이들 에이들 에이들
쇼타나 A돌 A돌.
앵글, 앵글, 앵글 다운.
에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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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래 서래 서래.
요, 갑자기. 야, 바닥 설정, 설정, 설정.
1문 1문 하나 1문 2 둘 1문 둘 이제 1문 둘. 야 라이플 P50.
1문 둘, 나이스. 피백, 피백.
야, 모네드야, 1번 피해, 씨발.
개끝스나, 개끝스나.
와 A 졸라 잘 먹었다 이거.
야, 팀보하면 강퇴해봐. 왼 밑에 강퇴. 기한 바꿔, 기한.
쇼필, 쇼필, 쇼필. 쇼땅.
빠진 거 반샷 쓰나 빠진 거
아 내가 몸빵 오지게 샀.
날 갈게, 날 좀 갈게, 미키 형.
반샷 포기다 쟤.
아, 줄려?
아 몸빵 오지게 샀다.
저 개급폭 하나 깔게요.
나이스. A 혼자다 괜찮아?
이제 지른다?
네, 개급폭 하나 더 깔게요, 가죠.
맞다.
바로 안 보여.
A 하나 더 있었을 것 같은데.
개급, 배창, 배창, 배창 한 대, 배창 필, 배창 P30, 배창 P30.
반응 왜 이렇게 빠르냐 오늘.
P30, 배창이었어. 1문 가봐, 1문.
미쳤네.
나이스.
원래
방금 진짜 반응 근데 솔직히 0.1초였다 진짜로. 가끔 나도 내 플레이 볼 때마다 약간 놀라긴 해.
하나 더 까겠다, 대포.
녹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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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아 이 새끼 싸가지 없네.
안 가길 잘했다.
안 가.
아 역시 갔으면 죽을 것 같았어 왠지 삐리.
쓰레기 같은 놈.
비클려, 비클려, 필. 뻥거 필.
백샷 절대 안 해줘.
방금 되게 영리했던 거야 형.
뻥갔다, 뻥갔다.
오히려 형이 점프했으면 죽었어. 봐봐.
혼자 할 거야?
하나 둘 go.
방 보네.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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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미안, 방.
3mm 3mm.
가봐, 여기 가봐, 형. 들어갈래요?
빠진 거 반샷 빠진 거 반샷 반샷.
스나 마샷.
상계 한 대, 상계 한 대.
A1벽 2기.
2.5의 중통에 백창.
2기 배차 3기, 2기 배차 3기, 2기 배차 3기.
형, 바닥 필이야, 바닥 필이야.
누구누구 필이? 누구누구?
1문, 1문, 1문 밖에 상계, 1문 밖에 상계. 방금 1문 갔어.
필 둘인데 그러면? 예쁜 수정도 필이에요.
오래기 필, 오래기도 필. 나이스, 둘 다 필, 둘 다 필.
얘네 둘 다 필, 그럼. 얘네 둘 다 필.
상계, 아, 방 없어, 방 없어. 아, 방 있네, 있네.
바닥에 쏜다, 가지마, 밑에야.
바닥에 방, 바닥에 방, 바닥에 방. 사기, 사기.
에이설.
개끝 오겠다, 이제. 개끝 조심해요.
아, 맞다.
아, 럽샷.
필, 1번 필.
개끝.
홀 도는 것도 몰라. 홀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홀 못 돌아.
고맙습니다.
경찬아, 컬릭 하나만 보내줄 수 있어?
꺼져 미친놈아. 타투 안 돼? 보내줄게 그럼.
병신 같은 새끼.
아, 타투 안 돼? 타투 안 되면 보내줄게.
아, 꺼져.
그럼 니 돈 주고 사세요. 씨발, 뭐 돈도 버는 새끼가, 본업도 있는 새끼가 저한테 캐시 보내달라는 거면 얼마나 자기 본업이 얼마나 힘들게 저런 말을 할까요?
아, 닥쳐, 닥쳐, 닥쳐. 말 그만해, 씨발놈아.
일을 한 지 지금 2, 3년, 3년이 됐는데, 일을 한 지 3년이 됐는데 저한테 캐시를 그 천 몇백 원짜리 저한테 선물해달래요.
역시 그냥 초딩 새끼처럼 그 캐시 충전 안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 시끄러, 씨발 또, 아.
사실 컬릭 그 살 돈 있는데 그냥 내 돈으로 사야지.
그러세요. 지금 우리 얘네 4연승인가 3연승인가?
3연승.
아, 3연승인데.
얘네 지금 5대2야, 얘네랑.
대각돌. 내가 연승 깨줄게.
아, 제발 이겨줘요. 지금 폼 안 나와.
오른벽, 오른벽.
왼벽. 왼벽. 왼벽.
들어왔다.
사운드. 이나, 인코스 다운에 1기 다운, 1기 다운,
코스, 인코스. 아코스, 아코스.
네, 쇼다 뭐야?
A 하나 있어.
다 다운.
쇼다, 쇼다, 쇼다 다운에 정면 왼벽 스나. 쇼다 다운에 왼벽 스나. 아, 정면 브리핑 안 하면 말 좀 해줘.
있다 했잖아. 내가 A 뛰었다니까.
아니, 계속 브리핑 하는 줄 알았어. 보고 있는 줄 알았어. 빼면 말하지, 정면.
아니, 이거를 왜 내 탓을 하는 거야? 아니, 병신아, A
말해달라는 거지.
아, 그냥 막았으니까 안 사면 안 돼?
뛰었다니까.
아니, 정면을, 그러니까 띄운 거는
아니, A 뛰었다고, 병신아, A 뛰었다고, 뛰었다고만 얘기하면 되지. 뭘 계속
아, 씨발,
잡았는데,
말해.
닥쳐, 그냥.
정면을 보고 있는 줄 알고 정면 없는 줄 알았어.
뛰었다니까. 그냥 지가 존나 못해놓고, 씨발, 내 탓을 하네.
나 잘했는데, 쇼답 잡았잖아.
아, 막았잖아.
잘했어. 잡았으면 된 거지.
싸우지 와봐.
아니, 짜증나는 게, 정면 빼면 말 그냥 쉬운 건데, 그 말 한마디를 안 해준다니까?
근데 이걸 왜 내 탓을 하고 있어.
뭐 벙어리야?
형, 내가 어디 가줄까?
형, 머리 위에 있어, 조용히 형.
A로 가, A로 가, A로 가.
매너해, 매너.
B층 그냥 시간만 뻐기면 되잖아.
좋다, 형.
B구, B구, B구. 한 대.
와, 잘한다, 형.
P20.
시간만 버틴다더니.
1기, 1기, 1기.
시간, 뭐, 시간 끝나네.
1기에서 2기 간다. 기둥 돈다. 2기, 2기, 3기 간 거 조심.
야, P 20이야, 20, 20.
20 건드려도 돼. 중통엔 한 시간 돼.
안 할 것 같아.
와, 센스 보소. 좋았다.
진짜 피해, 50.
왼벽 반샷.
피해, 피해, 30, 30, 30.
동영상 쇼도바 나가봐, 쇼도바 나가봐.
30, 뒤에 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몰라. 예, 피해, 나이스.
아, 이렇게 잘하는데 진짜 뭐 없나?
와, 우리 영원이가 그 코끼리 새끼 방송에는 안 터지는 별풍선 100점을 내 방송에서 빵빠레.
<laughs> 빨리 뭐야.
그냥 그냥 다 찌발라버리고 그냥 용병들이랑.
컨디 가줄게, 컨디 가줄게. 컨디 가줄게, 컨디 가줄게.
방개클, 방개클. 뭐야.
전면 둘, 전면 둘, 전면 둘.
진짜 뜬금없네. 안 터지는 사람이 터지네.
빠졌어, 빠졌어. 전면 끝, 전면 끝, 전면 끝, 전면
방개클, 방개클.
진짜 이렇게 잘하는데
전면 끝, 전면 끝.
20 둘 까겠다.
전면 3파, 3파, 3파.
의욕이 안 생긴다 갑자기.
야, 케자루 개피.
머리.
앵글 안 봐도.
머리 다운.
나이스.
폭폭폭. 아,
포기야.
반개클, 반개클.
게이득이지 이거? 피백 잡은 거지?
반개클.
기억자 쇼답 쇼답.
쇼답, 쇼답.
패스한대.
나이스, 빼빼빼빼, 쓰란데, 쓰란데.
스나한대, 스나한대.
삐고,
삐꼬, 삐꼬,
해자로 개피.
삐꾸, 삐꾸, 삐꾸래, 삐꾸래.
삐꼬, 삐꼬.
삐고,
아, 근데 형,
P70. 아씨.
끌려 나갈래,
이러면 못 이겨.
해자로 개피. 나 때문에 이긴 거야, 이거. 내가 피비 켜가지고 하나 피 꽤?
아, 형 때문에 이겼는데 질 뻔했잖아. 위험했잖아.
그래?
머리칼.
이런 좀 돌발 상황 좀 쳐 만들지 마.
그거는 미안해.
이렇게 스릴을 즐기는 새끼야.
아니, 근데 원래 역경 상황을 만들어서 해야지 재밌지, 게임이.
그럴 거면 씨발 새끼야 나가서 그냥 강원랜드 가서 씨발 그냥 도박하고 뒤져버려 할복해서.
스무스하게 가면 안 돼. 역경이랑 고난이랑 다 있어야지 재밌는 거야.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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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빡 새끼가.
아, 나 죽었다. 나이스.
너가 뭐 게임에 대해서 뭘 알아?
아, 왜 이렇게 맛있냐 얘네.
야, 서열정리 바로 해주지, 형이 오자마자. 오랜만에 해도 클래스는 영원하다니까. 쇼다, 패스.
머리 몰라.
패스 다운, 패스 다운.
없다. 방금 머리폭 하나 더 빠진 거 아니야?
머리
제가
아니지.
조심해.
깠어.
오케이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내가 머리 갈게.
스릴 즐겨? 스릴 즐겨?
<laughs> 아,
와리, 와리, 와리 코너.
내가 정면 브리핑 할게.
즐긴다?
준비할게요, 이거.
정면 브리핑 할게 내가.
와리, 와리, 와리.
이쪽 아마.
다운.
나이스.
A도 잘 뛰었고. 형이 3mm 잘못 본 거 미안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3대 0.
야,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이 정도면 포식했지.
용기 부들부들 해버리네.
그러니까 형이 좀 적당히 좀 패지. 형은 그냥 너무 깡패야. 형은 약간 사람 좀 괴롭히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직업도 타투이스트 했지.
저희랑, 나 돌릴게요.
사람 바늘 콕콕콕콕콕 씨발 신음소리 내는 거 그냥 즐겨버리기. 나 담배?
비하했지? 아, 씨발, 코만 존나 커가지고. 우와, 우리 이승환 형님께서 별풍선 21, 20, 72개로 그냥 치킨 먹으라고 난다요. 아, 루나틱 그냥 딸배 뛰는 우렉이랑 현우랑 그냥 미키, 스왈로우 그냥 딜교 개찌발라버리기. 아, 승환님 감사합니다.
귀여워.
72개.
우리 연땡 누님 돌았죠 그냥. 오늘 그냥 미쳐버렸죠. 우리 민주도 미쳤죠. 그냥 101개 그냥 미키 옆 씨발 시그니처 그냥 2연타. 형 그냥 평생 그냥 배그 배틀그라운드 그 가상 치킨이나 쳐 먹으세요. 저는 현실 치킨 먹을라니까. 그냥 주일이 씨발 문신 그냥 지우개로 그 2만원 값 지워버리기.
아, 그냥 코끼리 코주부 새끼 그냥 코 절단시켜버리기.
2만원어치. <laughs>
그냥 바늘 갖고 와가지고 머신기로 코끼리 코 찍어버리기.
그냥 주일이 씨발 바늘 찌르는 것도 아까우니까 그냥 이쑤시개 그냥 20원짜리로 그냥 피 존나 나게 해버리기.
그냥 코끼리 새끼 코 존나 커가지고 씨발 돌멩이 같이 생긴 거 그냥 발로 걷어차버리기.
그냥 주일이 씨발 그냥 문신 그냥 금자탕 데려가가지고 금자탕 사부님한테 문신 그냥 때밀이로 지워버리기.
아, 씨발. 아, 갈게. 니가 먼저 건드렸다.
아니 왜?
나 그럼 언급해?
아, 뭘 언급해?
미친놈이야?
왜? 뭐를?
아니 주변 사람을 왜 언급?
아니 금자탕 사부님 몰라?
아, 그냥 남자답게 너랑 나랑 대결해. 주변 사람을 왜 언급해?
<laughs> 아니 뭔 개소리야.
어?
아, 형 사부님 얘기한 거 아닌데?
병신이야?
아, 형 그 목욕의 신 안 봤어?
아, 그래?
그 금자탕 사부님 있잖아. 형 그 사부님이 씨발 때밀이 그 갖고 와가지고 형 등 한번 싹 밀면은 씨발 때가 벗겨지는 게 아니라 문신이 지워져.
말 똑바로 해.
그 목욕의 신 웹툰 좀 보고 와.
형님들 인스타 구경 한 번씩 해주세요, 형님들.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두 가지 계정이니까 한 번씩 구경해주세요. 경찬아, 너 언제부터 언제까지 안 와?
왜 형 나 또 안 올 때 또 안 오게? 형 그래서 안 되는 거야. 그냥 내 피만 존나 빨라 하잖아.
아니, 그건 사실이긴 한데. 아, 그러면 안 돼?
너도 내 피 많이 빨아먹었잖아. 난 네 피 좀 빨면 안 돼?
형 깔 게 없는데?
피를 많이
많이 옛날에 많이 빨아먹었으니까.
형 피 빨면은 먹물 나와서 족같을 것 같아.
넌 코에서 블랙헤드 나와서 필요가 없어요.
사기독사. 아, 사기독사 노령.
스나 따이.
또 무리하는 플레이한다.
일디기 또 일디기 튀는데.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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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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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근데 이거 좀 에반데.
아, 하트야 이걸 지냐?
아, 근데 피 100.
아, 하트야 진짜 너 그냥 재능이 없어. 야, 형 지금 몇 달 쉬다 왔는데 어떻게 나보다 못해? 그냥 접어.
형, 내가 타투 3일만 해도 형보다 잘 될 거야.
피클려.
아, 또 깨망이 싫어지네 갑자기. 아니 근데 씨발 우리 클랜은 왜 셀레스트 이런데 슈프리 아니면 집중 안 할라 해.
달포, 달포.
아,
너가 제일 집중 안 하는 것 같은데? 선장이 집중을 해야지 크론도 집중하고.
몰라요.
저 홀 넷, 홀 넷.
그 족같은 쇼더바는 왜 쳐나가는 거야?
네가 뒤지니까.
삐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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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폭도 아껴야 돼 얘들아.
나 죽일게 이거.
왜 폭을 다 쓰는 거야? 설주면 지는데. 죽어야 돼. 너 폭 없잖아.
정면 들어, 정면 들어.
죽어야 돼, 형. 죽어야 돼. 포커스잖아.
그냥 총 들고 나가지 씨발 왜 이렇게 급해.
킬 된다, 내가.
그냥 클랜원들 다 사지로 몰아버리네. 씨발 첫 판으로 퍼블로 따여가지고. 그러고도 네가 선장이야? 또 뒤져, 이 새끼. 빼 그냥. 안전하게. 하나 딴 거 너무 좋았고. 패스. 패스, 패스, 패스. A 와봐.
나이스.
따냐?
머리, 머리, 머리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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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나이스. 수갑이래.
좀 나온 거 없어요.
P 47, 47.
어디, 어디, 어디.
정면, 정면.
저 쇼답 쇼답 붙었다 쇼답 붙었다 쇼답 붙었다고 쇼답 쇼답.
정면이었는데 어디였는지 몰라. P 47이야, 47.
나도 최대한 집중해볼게 얘들아. 안전하게 쇼스나. 왠지 하나 잡을 것 같아 이번에. 아, 너무 짧게 오는데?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아니 왜 쇼답 저기 매친데 저기 긴말을 하고 있네.
저는 항상 집중해요. 근데 어느 클랜원이랑 하든 간에 자기나 잡아야지. 자기 존나 못해.
봤지? 내가 쇼스나가 무서우니까. 요즘 타투 힘들어? 뭐 씨발 라운드 한 번당 두 번을 치네. 미친 새끼인가?
한 번으로 지르네.
많이 힘든가 보네. 옛날에는 그래도 좀 될 때는 전반전 후반전 나눠서 했는데 씨발 좀
나이스.
덤벼. 빠졌다. 다운.
2층도 안 질렀어요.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사운드.
닭다리 씨발놈아! 안 좋아해? 개새끼야?
닭다리 씨발 새끼야. 닭다리도 안 먹어? 미친 새끼. 총알에 심장에 총알이나 박혀라 이 새끼야.
근데 저는 진짜 재능충인 것 같아요. 배그도 잘하고 서든도 잘하고. 근데 하트는 졸라 못하네요, 진짜. 어떻게 서든을 나보다 많이 해도 못할 수가 있지? 하트야, 괜찮아?
어? 나 형이랑 안 할래.
야, 푸도리 P35, 푸도리 P35, 기억자.
삐꼬 사운드, 삐 사운드.
대가.
근데 좀 적당히 좀 하고 뺄 줄 알아야 되는데.
정면 하나 다운에 정면 둘 다.
삐 정리하자.
셋.
그냥 안 가야겠다. 몰라.
이럴 때 막아주면 안 돼, 영찬아?
형이 막든가. 형이 들이대놓고.
아, 됐어.
2층에 이거 A 때 그러면?
아니 형이 쇼도바가 나와놓고 병신인가? 니가 들이댔잖아.
아니, 너가 계속 들이대잖아.
나 이번 판 컨디만 갔는데?
왼쪽이야?
야, 너 장난 아니야? 너 쇼스나랑 비스나 안 갔어?
몰라, 아니, 앞이었어. 오른쪽이었어.
응, 안 갔는데 이번에? 나 이 컨디만 갔는데?
왼쪽 한 거 몰라, 근데.
아니 A 전진을 걸렸으면 좀 씨발 뺄 줄 알아야지. 그냥 끝까지 전진하고 있네. 그냥 이게 생각이 없네. 됐어. 그냥 또 용, 또 셀레스트 아니면 집중 안 하는 거 그냥 마음대로 해. 나 그냥 이기만 없어.
그럼 너는 왜 셀레스틴도 집중 안 하고 왜 이터널도 집중 안 해?
그냥 던져. 그래. 마음대로 생각해.
그럼 도대체 넌 집중하는 상대가 누구야? 또 쇼스나 간다니까, 이 새끼.
내 맘이야.
아니, 쇼스나 그럼 가서 따봐.
싫어.
왜?
죽어줄게. 에휴, 담배나 피고 올란다. 에휴.
아, 진짜 미키 뷴딱 같아. 지가 못하고서 꼭 남 탓해. 아니, 지가 제일 하면서 남 탓 왜 하는 거겠어? 애들아, 너네도 반박 좀 해. 맨날 그냥 당해주니까 저 새끼 기가 올라가지고 저러는 거 아니야.
나이스, 쌌다. 따다, 이거 쌌다 아니다.
삐롱스나 세발컷.
아, 전난나까 걸렸다. 오, 나이스. 들어갈게, 그냥.
A 쪽이 이제 갈걸 쪽으로.
살할게.
댓글.
아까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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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그래.
자살.
설먹지 왜 잡아?
자살이야.
코끼리 피셜. 주일님 셀레스틸이라 안 하니까 재미없어서 쳐 던지네. 시청자들 졸라 세뇌시켜가지고 저게 또 맞는 말처럼 마음에 들으니까. 어떻게 바뀌는 게 없어. 순진한 시청자분들 세뇌시켜가지고.
사기, 필, 사기, 필, 사기, 필, 40에 이기.
살았다.
이기.
우리가 나 2층이거든?
이기 있어, 이기 있어.
바닥 하나 더.
이기 또 이기 있어. 바닥 하나 더 있어.
쇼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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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타나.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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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일기, 일기, 클리어, 클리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클리어.
일기네. 아, 일기 언제 왔어?
일기에. 에이, 쇼, 같은데?
100이에요.
B입구로 갈게.
기다려보지. 아.
개끝 오는 거 조심해요.
하나 어딘지 모르겠어.
좀만 천천히 해봐. 내가 B 가줄게.
아, 1기였거든요? 폭이 없나? 나이스, 개끝다.
나이스, 개끝다운, 개끝다운.
1기였다네.
일겼더네.
피 100이야. 기다려봐.
1기.
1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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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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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한 대, 한 대. 2기, 2기, 2기 바로 30.
2대. 나이스.
이게 잘하네.
이게 미키지.
<laughs> 바로 진짜.
빅경찬.
나이스.
나 사람 머리 나올 거야. 그래서 정면 오지 마봐. 오지 마봐.
그런데도. 아, B 그럴 거야,
오지 말라니까.
컨디스나. 실각.
아니
3기, 3기, 3 개필.
아, 위급해 보이길래 도와줬지.
아, 3기 P40.
뭘 위급해 보여.
와, 저도.
앵글 아까 필, 앵글 필,
앵글
이럴 거면 게임 왜 하냐?
앵글 필.
P30에 하나.
아, 진짜.
집에 P17, P30땅.
아, 진짜 폭력 휘두르고 싶어요, 저 새끼.
아, 그 컴디가 P10.
또 내 욕하고 있어, 뒷담? 너 그냥 앞에서는 욕 못하고 뒤에서만 욕하지?
스나 기억자 냉한 거죠.
경찬아? 맨날 채팅으로 시청자들 욕해가지고 세뇌시키고 순진한 시청자분들 그지 같은 새끼. 주일이는 주말에 축구도 하고 풋살도 하고 운동하는데 미키 새끼는 집에서 처먹고 담배만 펴서 한 대 맞으면 그냥 돼지.
이런 클.
팩트 중에 팩트죠? 뭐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번에 팔씨름 한 판 떴다가 그냥 손모가지 날라간 거.
저희는 축구해?
아, 진짜 존나 짜증나.
지금 저 줌 안에 그냥 갇혀서 존나 후들겨 맞는 것처럼 날라갔죠, 그때?
아, 병신 새끼, 씨발.
그 우리 클랜원들 중에서도 보신 분 있지 않나, 그때?
아, 야, 좀 닥치고 해, 주일아. 어?
그냥 손목 꺾여가지고 그냥 코 꺾인 것처럼 손목도
아, 병신 새끼 진짜로 게임하는데 뭐 저렇게 잔말이 많아.
말이다.
꺾여버린 거?
니가 뭐 축구를 하든 풋살을 하든 뭐해, 병신아.
야.
좆도 못 뛰는데. 니랑 나랑 100m 달리기 하면 내가 찌발라요.
삐롱 한 대.
한번 뛰어볼래? 진짜로 방송 키고?
아, 존나 언제까지
내기 한번 할래? 별풍선 만개빵 떼가지고 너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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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상대 생각 감사합니다.
내가 이기면 어떡할 거야? 또 튀었지 이 새끼. 미키는 코가 5kg이라서 얼굴이 앞으로 기울어가지고 뛸 수가 없는 구조예요.
아, 깜짝아, 씨발. 와, 깜짝아.
구조가. 코가 무려 5kg라고요 형님들. 코 씨름은 제가 당연히 지죠. 5kg인데 저는 5g이고.
존나 무시하네.
말 있었냐?
정면스나.
아, 없었어.
빡사 나왔다. 포돌 삐어지. 포돌이랑 삐어지.
참나.
기억자. 아, 홀로.
아니, 근데 내가 왼벽 스나를 잡아줬는데, 아니,
나도 잡았어. 홀 라플. 너만 잡아?
그거를 필로 잠근 게 존나 웃기다.
나도 잡았어.
아.
그리고 내 각에서는 안 보이는 각이었어. 미안하지만. 홀 라플이. 대가.
막 씨발 새끼 사슴뿔
정면 둘, 정면 둘, 정면 둘.
아, 쇼 봐줘, 쇼 봐줘.
찔러다가 개새끼 주일이 명치 찍어벌라.
에이리 웨일즈.
피크스나?
둘, 저 알갈 좀. 정면, 정면 둘. 왼벽 있다, 이거.
온다.
야, 삐꾸네. 삐 들어, 삐 들어.
삐입고 1층.
대각필, 대각필, 대각필! 필이야, 필!
거기 필이
2층 있다, 이거. 아, 백창까지, 백창까지.
B, E, B, E! 나이스.
와.
이걸 저 미친 새끼야 3명을 잡아줬는데.
삐는 왔어.
이거 뒷길 하나 있었어요.
아니, 니들 사람이야? 짐승이야? 애니멀 새끼들.
A 4명이 와가지고 B
달방클.
뭐 되게 조리퐁 준비하러 갔다 씹새끼. 뻔할 뻔짜다 씨발로. 오늘은 뭘 처먹으려고 할까? 개새끼. 타투를 하지 말고 010인데 그냥 폰팔이나 하지 그래?
있어요. 그럼 넌 그 인간 샌드백 하지 그래? 나 건대에서 인간 샌드백 쳐하면서 맞아 뒤지면서 그냥 돈 벌어? 코 좀 깨져주면서.
저면 먹자 이거. 야, 롱 먹고 다 열어봐 이거. 주일은 한 번만 희생 한 번만 해줘. 이왕 말린 거.
지금 먹어? 지금 먹어?
바로고.
두 대, 두 대.
아, 저걸 형이 잡아줘야 되는데, 아.
두 대.
족같네, 진짜, 샷발. 병신. 살았다.
아, 씨발.
그걸 못 잡아줘.
뭐 그만하자는 거야? 씨발로마?
그걸 못 잡아주냐고.
스나 P30. 아.
아니, 내가 미안하다.
그냥 닥쳐, 못 잡았으면은, 씨발로만.
아니, 몸빵 서줬는데 못 잡은 니 탓은 안 해, 왜?
몸빵이 아니었어, 그냥. 방금 오히려 내가 몸빵이었어.
몸빵 해줬는데 못 잡는 니 탓은.
아니, 씹새끼야, 방금은 내가 몸빵이었다고.
몸빵 해줬는데 못 참는 게 아니세요?
야! 방금은 내가 몸빵이었어. 방금은 내가 몸빵이었다고.
때도 박았는데 너는 한 대라도 때려봤어요?
그게 어떻게 몸빵이야. 내가 뒤졌는데.
한 대라도 못 박았어요? 그 한 발을?
내가 뒤졌는데 어떻게 네가 몸빵이냐고요.
그렇게 한 발을 못 때려봤어요. 전 두 대 박았어요.
그냥 닥치세요. 그냥 네 샷발이 존나 구렸어요.
당신 샷발이 구린 거겠죠. 전 두 대 박았는데 두 대 박을 동안 당신은 몇 대 박았는데요?
상대 그냥 왼벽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원점프 했는데 그걸 못 잡아놓고 왜 지랄이야.
아니 그럼 당신 몇 대 박았는지 말해봐요.
형이 그냥 샷을 병신이야. 그냥 나가서 그냥 사람 바늘이나 꽂아 이 개새끼야.
당신 몇 대 박았는지 말해봐요. 샷을 니가 존나 가젤스나 만나기만 하면 탈탈 털리고 씨발 코 존나 깨지잖아.
그냥 사람들 바늘이나 꽂으라고요 씨발놈아.
아, 사운드 하나도 안 들려, 씨발.
미키 형 살짝한데 완전.
나가서 니 코나 꽂아.
나가서 바늘 이쑤시개나 꽂아.
코 존나 길어가지고.
진짜 주일에 그냥 사우나만 가고 싶다. 사우나 못 가지 씨발. 온몸이 그냥 전신문신이라 사우나 그 입장 불가잖아. 사우나 가서 인증샷 올리면은 씨발 내가 그냥 무릎 꿇고 사죄할게. 해봐 씨발.
너는 피부과에서 제발 좀 와달래.
절대 못하지.
니 블랙헤드 씨발 코에 박힌 거 다 빼준다니까.
응, 니 턱 비틀어진 거 그냥 아가리한테 더 때려갖고 더 그냥 꺾여버릴까?
야, 성형외과에서 니 공짜로 씨발 모델로 지원해라.
빨빨빨빨빨빨.
성형외과에서 그냥 니 코 바로 고쳐줄라니까.
적대 있었나?
네, 다음 넙치 새끼.
봐봐, 또 가젤슨한테 또 털려.
네, 다음 넙치. 그냥 자기는 날도한테도 안 되고 머도한테도 안 되고 용락이한테도 안 되는 새끼.
아, 삐 떴나?
야, 너는 용기스나한테도 안 돼.
주울님 그냥 그쪽은 그냥 배틀그라운드나 하세요. 그 치킨인가 뭔가 씨발 그 먹지도 못하는 거 뭐 치킨 디너 이지랄하고 있고.
나 없으면 셀레스틴한테도 개처발리더만, 용기스나한테도 개처발리더만, 나 없으니까.
뭐 그쪽만 할까요? 뒤지세요 그냥. 나가서 그냥 할복을 하든 차에 치여 뒤지든 그냥.
뒤지는 건 너죠.
어?
좀 나가서 덤프트럭에 달려드세요, 불나방 새끼처럼.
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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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고라 고라 슈프리 고라 나가 나가 나와 슈프리 고라 슈프리 고라 나와
나,
슈프리 슈프리? 고라 고라 고라.
야, 슈프리 길이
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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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고라 고라 고라.
형 슈프리 이기자.
가자!
가자! 씨발 슈프리 족바 새끼들. 오늘 참교육 제대로 가자. 형 야옹이 형이 먹어.
야, 야옹이 있냐? 야옹이 있냐?
그쪽이 쇼시 똥인데 제가 컨디를 왜 봐요.
어쩜 저렇게 뻔뻔하지?
좀 그때 좀 약간 좀 그랬어.
너 진짜 뒤질래? 너 내 방송 들어.